여주 이헌서는 24살이면서 대학교 5학년입니다. 늘 따분한 일상만 계속되었고 오늘은 대학교 근처에서 중고 판매하기 위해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모르는 채 준비 중인 여주. 그럼 도대체 어떤 사건 터졌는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같이 알아가 봅시다. 여주는 신난 마음으로 가상의 전략을 부터 짜기 시작하는데요. 중고 판매하다가 순식간에 트럭이 짜잔 하고 나타나서 부딪히게 되죠. 눈을 뜬 그 순간 당신은 이제 인간이 아니라 비둘기 삶을 되었소이다. 아니 잠깐만, 책이나 드라마 빙의도 아닌 비둘기로 빙의한 건 너무 안쓰럽군요. 저였으면 평생 악몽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몸을 구급대원에 실어서 저 멀리 병원으로 향하게 되죠. 아, 나 본체나 강제 생이별시키네. 그리고는 상상의 나래를 펼친 여주의 생활을 봅시다. 먼저 부딪혔으니 하늘에 크게 놓아여서 몸을 바꿔서 평생 못 돌아오는 상상하는 건데요. 아씨, 저도 MBTI가 극 N이라 그런지 납득 완료. 설상가상으로 고등학교 친구가 키운 강아지까지 만난 여주는 oh my god. 게다가 남주 반휘혈 눈에는 그냥 평범한 둘기둘기 비둘기일 텐데 어이없고 웃긴 전개로 1화가 끝이. 아무래도 남주는 아직 여주가 비둘기 된 걸 모르니 거리를 두기 시작하는데요. 아니 여주야, 너무 무모한 행동한 거 아니야? 그렇게 헌서는 날개짓으로 열심히 날아갔더니 성북구청까지 오고야 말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녀 캐스트 깨서 다시 인간! 도전을 외치고 싶어가지고 개불 꿈이 아니라 다시 비둘기인 걸 자각합니다. 다음으로 다른 비둘기랑 별다름 없이 행동하고야 말하는데요. 아무래도 지금의 몸은 비둘기이지만 인간 이헌서 인격과 싸우는 게 아닐지 설레임분들의 상상을 지금 댓글로 남겨보세요. 한편 남주 반휘열은 심심한 나머지 영상을 클릭하면서 혼자 피식거리며 아까 있었던 일을 괜히 상상합니다. 아, 나 여주랑 남주 둘 다 상상하는 게 너무 웃기잖아?
뭐였지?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게다가 괜히 신경 쓰기 시작하죠. 아니 무슨 나에게 이렇게 대한 여자가 처음이야가 아니라 여자 대신에 비둘기를 놓고 보는 남주. 과연 남주는 여주가 비둘기 된 걸 알아채는 날이 올지가 궁금하시다면 지금까지 네이버 웹툰 성북구 비둘기 이헌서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